화장을 했다. 간편한 화장이지만 오늘은 좀 꾸미고 싶은 날이다. 전에 다녔던 직장 근처 병원에 가야 한다. 일을 했던 곳 근처라 하니 추레한 모습으로 가고 싶지 않다. 날이 풀려 봄이 저만치에서 오는 듯하다. 몇 번째 봄일까? 내가 의식하기 시작한 새 봄의 횟수를 헤아려 본다. 버스가 왔다. 여전히 사람들은 질서가 없다. 버스가 멈추기도 전에 서로 먼저 타려고 도로를 내려선다. 대부분 육십 대 이상의 여성분들이다. 다리가 아프니 자리에 앉고 싶은 마음은 이해가 가면서도 무질서한 공중도덕은 질색이다. 나는 어차피 서서 갈 걸 맨 뒤에 서서 버스에 올랐다. 자리가 하나 남아있다. 그것 봐. 순서를 지켜서 타도 앉을 수 있는 것을. 나도 나이가 더 들면 그분들의 심정을 이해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차창 밖을 바라본다. 오늘도 나왔네. 땡땡땡교 전도하는 사람들. 낯선 이도교들의 모습은 여전히 생소하다. 시간이 남아 근처 다이소에서 필요한 것을 샀다. 그중 오백 원짜리 팩 다섯 개도 끼어있다. 언젠가 써보았는데 나에겐 비싼 팩 이상으로 괜찮아서 가끔 구비한다. 팩을 하는 건 내 미용 습관 중 유일한 것이다. 세수를 하고 이것저것 바르지도 않는다. 스킨 로션과 보습력 좋은 크림이 전부인데 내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는 일리윤이다. 저렴하기도 하고 보습력이 좋아서 아주 마음에 든다. 나는 이 일리윤의 펌핑 제품을 욕실에 하나 화장대에 하나 두고 펑펑 발라댄다. 팩을 하는 이유는 하나다. 얼굴에 휴식을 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 때 거울 속의 나의 맨 얼굴은 내가 주인이라 봐주지 정말 많이 변했다. 메마르고 잡티도 많고 처진 피부. 그런 기분이 들 때 그냥 팩을 하고 있으면 마음이 펴진다. 정기검진 병원에 들어섰다. 데스크에서 자기들끼리 사적인 이야기가 심했던 간호사들이 대폭 바뀌었다. 일하면서 직원끼리 심하게 잡담하는 모습은 손님의 입장에선 썩 좋지 못했기에 오늘 고요한 병원 대기실이 편했다.
예전에 함께 일했던 동료는 정말 사담이 심했다. 아예 옆에 붙어서서 쉴 새 없이 떠들었고 손님이 오면 귓속말로 모르는 손님의 흉을 보았다. 누가 보면 나와 둘이 일은 안 하고 놀고 있는 모습으로 보일 게 뻔해서 자꾸 자리를 이동했던 기억이 난다. 육 개월 만에 본 의사 선생님은 여전히 부드럽고 상냥하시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인사를 나누고 검진에 들어섰다. 초음파를 꼼꼼히 보시는 손길에 심장이 쪼그라들고 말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무렵이 되면 선생님의 다정한 말씀이 들려온다. 저번과 비슷하네요. 괜찮아요. 이 말을 듣기 위해 또 육 개월을 선물 받는다. 후련하다. 뭐라도 사 먹을까? 달콤한 것이 먹고 싶다. 갑자기. 그리고 딱 한 자리 남은 시내버스를 다시 타고 집으로 돌아왔다. 운이 좋은 날이다. 병원에 가는 날은 생각이 단순해진다. 그저 오늘 무탈하다는 말을 듣는다면 다 된 것이다. 그런 마음을 알기에 준비하면서부터 묘한 기대감을 갖는다. 며칠 전에는 가기 싫다 정말 이었다가 전날 밤에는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다 해서 병원의 대기실에서는 이런 생각이 든다. 이것도 저것도 어떤 것도 현재 내가 바꿀 순 없는 일들이다라는 그런 생각. 그제서야 수긍하는 마음이 된다. 내가 손을 쓸 수 없는 일들 앞에서는 무력하고도 홀가분해지는 그런 마음이 있다. 그리고 병원 문을 나서면서 나는 다시 내일을 생각하고 어제를 되새김하는 못난 습관을 단도리 해야 한다. 사람이란 참 못 말리는 간사함이 있다. 마음을 이야기하기란 늘 어렵고 듣는 이의 몫은 관여할 수 없는 부분이다. 그러나 나는 그럼에도 마음을 적는다. 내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었구나 하는 느낌으로 나를 재점검하기도 한다. 또는 이런 마음을 먹었었네. 이런 극단적인 생각을 했었네. 하는 느낌을 받고 다시 유연해지려고 애를 쓴다. 극단적인 생각이란 게 별게 아니고 좋다와 나쁘다, 기쁘다와 우울하다는 그런 마음을 오고 가는 순간을 말한다. 뭐 하나 해결되면 금세 좋았다가 또 하나의 문제 앞에서 어쩔 줄 모르는 나 말이다. 다스림은 내가 할 수 있는 것 한도에서 숱한 연습으로 이루어지는데 나의 다스림은 마음 적기였다.